이천칠백칠십일 번째입니다. 네가 없는 세상 상상이 안 돼. 네가 없는 세상 아무리 상상해도 도무지 감도 안 잡혀. 그냥 직관으로 말하는데 내 삶도 그쯤에서 끝나리라. 네가 없는 세상 어찌 견디리. 그래서 내가 나이도 많고 통계적으로 남자가 먼저 죽는다며. 그리고 몇 년째 불치병 걸리게 다각도로 애쓰고 있으니 그렇다 네가 없는 세상 도무지 겪어낼 자신 없느니 내가 먼저 가리. 내가 먼저 가도 누가 걸레도 할 것인가. 아무쪼록 일박 이일 길어도 영박 일일에서 끝나주길. 그래야 맘 놓고 그만 방황하고 진짜 저 먼 세상으로 떠나갈 것이니 네가 없는 세상 아무리 상상해도 도무지 감도 안 잡혀. 그냥 직관으로 말하는데 내 삶도 그쯤에서 끝나리라.